2월 14일 금요일 생명의 삶 묵상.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아멘. 주님의 그 사랑과 희생 앞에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새로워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20절부터 36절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사 숨으시니라.
아멘. 오늘은 열매 맺는 삶을 위하여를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세속적인 성공을 위해 살라고 유혹합니다. 더 많은 부와 명예를 얻어 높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성공은 열매를 많이 맺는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선택해야 할 삶의 자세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썩어야 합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놀라운 기적으로 인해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그리스 사람들까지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의 정치적 행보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능력과 인기에 힘입어 사람들이 바라는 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있었습니다. 세상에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많은 열매를 거두는 일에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하늘의 씨앗이 되어 많은 열매를 거두는 사명에 집중하셨습니다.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는 조선 선교의 꿈을 안고 1866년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평안남도 용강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선교 사역을 시작하지도 못하고 27살의 나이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죽음 직전까지 성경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려고 애썼습니다. 심지어는 자기를 죽이러 온 병졸 박춘권에게 성경을 건네었습니다.
박춘권은 토마스가 건넨 성경은 받지 않았으나 길에 떨어진 성경을 집으로 가져와 읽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죽음 직전까지 성경을 전했던 토마스의 영향으로 마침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안주교회의 일꾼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토마스 선교사의 죽음을 통해 많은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렇듯 한 알의 밀알처럼 주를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린 자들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빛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신 시점에서 또다시 제자들에게 빛이 있는 동안에 빛 안에서 걸어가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렇다면 빛을 따라 산다는 것은 어떠한 삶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를 에베소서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둠의 세계에서 어둠의 열매를 맺으며 살았다면 주님을 믿은 후에는 빛의 세계에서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빛의 열매를 선과 정의와 진실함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착하게 살면 손해보고 약삭빠르고 이기적으로 살아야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볼 때에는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손해를 보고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이웃을 섬기고 선한 행위를 쌓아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된 약자들을 돕고 일터에서 정직한 방법으로 일해야 합니다. 이렇듯 선하고 의롭게 사는 삶이 화려한 세상의 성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할지라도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은 방법으로 세속적인 성공을 향해 달려간다고 비난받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화려한 건물이나 풍부한 재정을 열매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빛이신 주님을 따라가며 선하고 의로운 열매를 풍성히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에 접붙여져 있어야 되죠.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선하고 의로운 행위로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빛의 열매를 맺으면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온전한 헌신과 선한 행위로 인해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많은 열매를 맺는 한 알의 밀처럼 죽어 인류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을 되새깁니다. 탐욕을 앞세우며 다툼과 불평을 일삼는 곳에 주님이 저를 밀알로 부르셨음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주님을 따라 기꺼이 십자가를 짐으로써 사랑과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